제 이름은 조혜원이고요. 저는 우성고등학교를 졸업했고 내신 등급은 1.2에서 1.3 정도 왔다 갔다 한 정도였습니다. 그리고 제 수능은 과탐에서 생명과학 2를 선택했어서 그 한 과목 빼고는 모두 다 1등급을 맞았습니다. 잠을 너무 적게 자면 너무 피곤한 게 너무 심했어가지고 최소 6시간은 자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보통 12시에 자서 6시에 일어나거나 1시에 자서 7시에 일어나는 패턴을 유지했던 것 같습니다. 우울했던 게 이제 그냥 고3이라서 받는 스트레스랑 이제 코로나 상황이 아무래도 지속되다 보니까 개학도 계속 밀렸었고 수능도 한번 밀린 적이 있었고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우울한 점이 많았었는데 저는 남한테 뭔가 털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제 같은 처지에 있는 친구들이 옆에 굉장히 많았었어서 친구들이랑 같이 얘기하거나 혹은 부모님이랑 그냥 좀 힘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서 좀 극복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제가 이제 고2 여름 때 처음 대시나루를 왔었는데 고2나 고1 때 국어 성적이 굉장히 변동이 심했어요. 뭔가 된 것 같은데 안 된 것 같고 이런 게 계속 지속돼서 학원을 알아보다가 이제 대시나루를 선택하게 됐어요. 그 이유는 1대1로 되게 봐주는 게 많은 것 같아서 선택을 했는데 되게 학생 한 명씩 꼼꼼히 봐주고 또 인터넷으로 커리큘럼을 찾아보니까 굉장히 체계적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대시나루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가장 좋았던 건 이제 공부를 할 때 정답이랑 오답의 근거를 확실하게 찾아가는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 정답의 제휴처랑 오답 코멘트 맨날 포스트잇으로 붙이고 이러면서 뭔가 내가 왜 이 답을 선택했는지 또 이 답이 왜 정답일 수밖에 없는지 이런 것을 알아가면서 되게 성적 향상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수업을 이제 한 1년 반 동안 받으면서 가장 도움이 되었던 건 아무래도 대표 원장님이랑 함께 했었던 모의고사 수업이었습니다. 그게 이제 일주일 계속 꾸준하게 많은 양의 모의고사를 풀고 또 왜 이게 내가 왜 틀렸는지를 선생님이랑 함께 계속 얘기를 하다 보니까 다음부터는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이 계속 들어서 이제 수능이나 아니면 다른 모의고사를 봤을 때 답을 좀 더 정확하게 선택할 수 있었던?
일단 저는 뭔가 한 분야가 계속 문제라기보다는 돌아가면서 문제였었던 사람이라서 어쩔 땐 뭐 문법이 안 되고 어쩔 땐 독서가 안 되고 계속 이랬었는데 가장 극복이 잘 된 부분은 아무래도 문학 같습니다. 수능 국어에 초점을 맞춰서 얘기하자면 일단 문학 공부가 할 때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했던 건 EBS 연계 공부였고, 그래서 이제 대시나루에서 파이널로 할 때 나오는 EBS 문학이라던가 아니면 다양한 사설 모의고사를 접하면서 EBS 문학이 이렇게 연계되는구나 이렇게 공부를 했던 게 가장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수시를 하면 되게 힘들어요. 수시가 훨씬 힘들어요, 정시보다. 그 이유는 챙겨야 될 게 정말 산더미예요. 내신도 챙겨야 하고 생기부 활동도 해야 되고 막판에 가서 막 자소서도 써야 되고 이제 굉장히 할 게 많은데 가장 중요한 건 내신 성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무엇보다 가장 중요하고 놓쳐서는 안 될 부분이라는 게 내신 성적이에요. 아마 지금은 많이 다들 생기부가 중요하다 하니까 공감을 많이 못할 수도 있지만 저같이 이제 입시를 한번 치러본 입장으로서는 내신이 정말 중요합니다. 활동을 할 때 너무 활동에 올인하지 않고 내신 공부나 혹은 수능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남겨놓고 여유 있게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이게 두 가지 밸런스를 맞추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기부 활동과 내신의 밸런스를 맞추는 것, 이게 제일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제가 대시나루를 추천하는 이유는 다양한 국어학원들이 물론 있겠지만 제 생각에 국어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왜 이 정답을 내가 골랐고 왜 이 정답이 될 수밖에 없는지의 이유를 찾아가는 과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대시나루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잘 발달해 있는 학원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학원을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. 고3 혹은 고2 때부터 정답의 근거, 오답의 근거를 찾아내는 훈련을 통해서 더 나아가서 수능 때도 더 정확한 답을 고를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대시나루를 추천합니다.